네, 보신 것처럼 중구청장 선거 리턴 매치에선 국민의힘 김정헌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김 당선인은 정성을 다해 민생을 살피는 구청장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김정헌 중구청장 당선인은 1966년생으로 인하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배우자 외에 1남 1녀를 두고 있으며 장남은 현재 공군에서 복무 중입니다. 김 당선인은 군복무를 마쳤고 제5대 중구의원을 거쳐 제6대와 7대 인천시 의원을 지냈습니다. 시의원 시절의 성과로는 영종대교 인천대교 통행료 지원, 영종역 개통, 공항소방서 개청, 인천시 공항 항공산업 지원 조례 제정 등입니다. 4년 전 자유한국당 후보로 중구청장 선거에 나섰지만 홍인성 후보에게 패하며 낙선했습니다. 마침내 성사된 재대결에선 홍 후보를 누르고 중구청장에 당선됐습니다. 김 당선인의 주요 공약은 서울 지하철 9호선 인천공항 직결과 내항재개발 효과의 중구 확산입니다. 국립인천해양박물관 외에 아쿠아 컴플렉스를 설립하고 경관조명과 분수대도 설치해 원도심 활성화를 이끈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응급실을 갖춘 대학병원 유치, 인천역 KTX 운행과 제2공항철도 인천공항 직결, 학교 신설도 약속했습니다. 영종국제도시 초중고 학교 신설은 인천시 교육청과 협력해 중기 지방교육재정계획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